네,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블루스타입니다. 제 오늘 한번 바이시클 라이더백 블루 아시잖아요, 거의 다. 어, 이 바이시클 블루 스탠다드 신형, 신형 다들 아시죠? 이걸 후기를 올려볼까 하는데요. 그 다음 이거, 그 다음 이거 블랙 타이거 덱 후기도 올릴게요. 먼저 바이시클 스탠다드 신형 케이스는, 신형은 별로 안 좋아요. 왜냐? 구형을, 아니, 저 구형 지금 없는데, 구형은 레드를 살 건데, 어, 구형, 구형을 보시면은, 어, 막, 구형은 이렇게 열어보시면, 내 신형이랑 구형이랑 카드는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 신형은 이렇게 잘 보시면 여기가 너무 그렇고, 그래서 신형을 별로 추, 추천하지는 않는 게 아니고, 신형도 좋긴 좋아요. 구형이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신형은 너무 이렇게 옆에가 잘 더럽혀지고 그러는데, 어차피 이 카드 닦으면 되니까. 어, 그런데, 어, 구형은, 구형을 보시면, 구형 여러분들 거의 다 있을 거 같, 있을 거, 있을 거입니다. 마술을 할 때는, 어, 바이시클이 꼭 있어야 되기 때문이, 때문에, 어, 구형은 거의 다 있을 거예요. 제가 신형 나오기 직전에 카드를 산 거라서, 아닌가? 아, 아니구나. 산 거라서, 그때 한, 그때쯤 산 거라서, 신형, 제가 신형으로 배달 올지는 몰랐어요. 제가 구형으로, 구형으로 배달 올 줄 알았는데, 신형으로 배달 온 거예요. 어. 신형 먼저 케이스부터 보시면, 이렇게 뒤에 어쩌고 저쩌고로 써있고, 바이시클 이렇게 황금빛을 내고 있습니다. 보시죠? 보이시죠? 자, 이렇게 내고 있고요. 자, 먼저 이렇게 왕족은 이렇게 생겼고요. 먼저 스페이드 이렇게 생겼고, 구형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이상 살짝 달라요. 그리고 바이시클 라이더백 신형의 그런 조커고요.
그리고 신형의 컬러 조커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먼저 별점을 주고 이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 점 만점에 이거 신형은 한 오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카드가 그다지 좋지는 않고 뭐 구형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생각하나요? 전 잘 모르겠네요. 네, 이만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